디앤디파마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입니다. 현재 시각은 구월 삼십일 오후 다섯 시 삼십육 분이고요. 이전 구월 이십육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앤디파마텍이 사만 삼천 원 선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다시 저항선으로 바뀌면서 조정이 왔는데요. 이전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사만 사천 원에서 보유 물량 삼십 퍼센트 익절해주면서 수익 받고요. 수익 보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디앤디파마텍이 큰 상승폭을 보여주겠지만 이처럼 우상향하는 차트에서는 한 차례 눌림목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힘을 받아 올라갈 것입니다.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 바로 제대로 캐치를 했고요. 제 의견을 참고해서 따라와 주셨다면 현재 다시 매수하실 수 있는 현금을 확보하신 건데요. 바로 오늘 아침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장 시작 전에 삼만 구천삼백 원 추천드리면서 매수 타점 다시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금일 사만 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 삼만 구천오백 원을 지켜줬을지 이번 연휴가 끝나고 다음 주에는 이전 고점 사만 사천팔백 원까지는 거뜬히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린 단기적인 목표가를 어떠한 근거로 말씀드렸는지 또 재진입 타점을 어떻게 잘 잡았는지 말씀드리겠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삼 초가 저에겐 큰 행복이고요. 응원하는 의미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먼저 보시면 디앤디파마텍이 슈팅이 나오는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주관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대표적인 테마가 바이오 제약주와 이차전지주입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이 비만 치료제 쪽에서 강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주요 가격대를 보시면 삼만 구천오백 원 이전 저항선이 다음 주 상승 파동이 나올 때 지지선이 되겠고요. 이 지지선이 깨진다 하더라도 이 지지선이 깨진다고 하면 바로 그 아래 삼만 오천 원대 저항선까지 터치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슈팅이 나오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그때의 주가는 현재가에서 사만 이천이백 원 선을 넘어 지지선이 됐을 때 지금처럼 급하지 않게 상승이 나오다가 오만 원까지 올라갈 것이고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 제대로 된 장대 양봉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개인, 외국인, 기관계 할 것 없이 주가의 상승폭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순매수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 중 투신에서 물량을 계속 이렇게 모-, 끌어모으는 모습은 단기적으로는 좋은 방향이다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투신은 급등 종목에서 보통 단타를 치지만 지금처럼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주가 상승에는 도움이 되지 않겠지만 그만큼 이 디앤디파마텍이라는 종목의 가치를 미리 알고 투자하는 모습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또한 이십육 일 디앤디파마텍 파트너사 메세라의 임상 결과 발표 전에 들어온 물량이 아직까지도 들어와 있고, 금일 또한 외국인들의 순매수 사 위 종목이고 비만 치료제 테마 중에서는 일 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를 지켜준 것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 매수했던 시점에 대해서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상황을 세 가지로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로 비만 관련주 테마에서 업계 일, 이 위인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그 이유는 미국 상원 의원이 가격이 비싸다는 발언으로 주가가 하락했고, 가격을 낮추는 방법은 흡수율이 높은 경구용 치료제가 발표가 되어야 할 텐데요. 경쟁력 있는 신제품이 나와야 전체적인 비만 치료제 가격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 경쟁력 있는 신제품을 디앤디파마텍과 메세라에서 빠른 시일 내에 개발할 수 있다 기대하고 있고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금투세 폐지 관련 내용입니다. 이재명세라고도 하는데요. 구월 이십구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금융투자소득세 시행 유예를 시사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금투세를 폐지하고 고위공직자 사모펀드 가입 내역 공개를 검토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이 금투세는 시장에 악영향을 줄 것은 물론이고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큰손들이 주식시장을 이탈해 시장에 큰 충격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정치적인 입장에서는 중립이지만 금투세 관련해서 분명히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자본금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국내 증시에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외국인 투자 자금 또한 굉장히 많이 들어와야 하는데요. 국내 주식의 가치가 일제히 하락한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들어오겠지만 국내 상장된 기업들이 헐값에 외국인에게 팔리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금투세 유예로 수혜받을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미 대선입니다. 두 후보 트럼프와 해리스의 공통분모인 수혜주가 바로 바이오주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금일 이 외국인의 투자자 코스닥 순매수 사 위가 이 디앤디파마텍이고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는 일 위입니다.
디앤디파마텍의 목표가를 제가 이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풀어드렸고, 추천드린 타점을 말씀드린 이유도 눌림목일 때 계속해서 매집해야 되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수익 보고 싶다, 혼자 하시는 게 어렵고 정보 한번 참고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순덕이 또는 디앤디파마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 입장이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월 구일 월요일에 장 시작 전에 와이씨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만 천 원, 손절가 만 오백 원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때의 와이씨 차트를 보시면 이 날짜 구월 구일 오전 장 시작 후 만 천 원에 진입하셨다면 만 오천 원에 매도하셨을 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현재 가격도 만 삼천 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도 이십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제가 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고 꾸준하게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도 타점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주식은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내용 확인하시면서 주가가 어떤 가격대에 있을 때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고, 발빠른 정보로 전보다 나은 수익, 혼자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큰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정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는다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현금 요구나 가입비 일절 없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참여 바라겠고 도움되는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